우리는 모형 음식을 보면서요, 아, 이런 음식이구나 라는 걸 알아도 식당에 들어가서 그 음식을 주문해 먹지 않으면 절대 배부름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음식을 보았을 뿐 먹진 않았으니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식사가 되기를 마다하지 않을 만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고 우리를 기꺼이 인정하셨으며 우리와 깊은 교제를 나누고 싶으셨던 분이었어요. 그분을 모형으로만 보지 마십시오. 그분을 들고 씹고 맛보십시오. 그분을 먹으세요. 오늘도 집에 가서 침대에 누워 내 인생의 불안, 좌절, 나의 형편과 상황을 맛보려 할 때 여러분 그 생각을 바꾸어 예수님을 다시 먹으십시오. 그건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에게 얘기하는 것과 같아요. 아니, 지금 내가 생각하고 지금 내가 먹고 있는 건 이건 생명의 빵이 아니야. 이 돈은, 이 학벌은, 이 직장은, 이 연인은 내 생명의 음식이 아니야. 내 생명의 빵은 예수님이야. 그래, 그분을 생각하자. 그분이 나를 위해 어떤 희생을 감당하셨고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떠올리자. 그것을 기억하자. 그것을 곱씹자. 그분이 나를 책임져 주실 거라는 것을 끊임없이 되새김질하자. 여러분, 이 예수님을 먹을 때 우리 안에는 놀라운 생명이 흘러넘칠 겁니다.